장난감입니다. 저희 보물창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난 보물은요, 바로 터닝메카드 W입니다. 자, 엄청나게 많이 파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쭉쭉쭉쭉쭉쭉쭉. 자, 여기 보니까 터닝메카드 W 스핑크스, 여기는 터닝메카드 그이스 프린스 콩 브라운 버전, 코카트 공포의 김 오렌지 버전, 테로 그린 버전, 여기는 캉시 블루 버전, 여기는 헬로 카버시기가 왜 나와있죠? 베노사 그린 버전, 피닉스 블랙 버전, 독고리 화이트 버전, 파이온 오렌지 버전, 여기는 터닝메카드 오토바이 삼 종 세트, 여기는 터닝메카드 메탈 자동차. 자, 여기, 여기는요 안드로메이션 퍼플 버전, 바이올렛 버전이네요. 모스톤 화이트 버전, 메가 옐로우 버전, 여기는 터닝메카드 W 그리폰 화이트 퍼플 버전, 여기는 우루스 브라운 버전, 옥타 블루 버전, 여기는 샘플 그레이 버전, 여기 밑에는 독고리 화이트 버전, 프린스 콩 브라운 버전이, 자, 그리핑크스 선풍기도 있고요. 여기는 에반 선풍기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터닝메카드 W 미린의 핑크 버전, 여기는 코카트 오렌지 버전, 터닝메카드 W 만타리 레드 버전, 용마맹수 파이온 오렌지 버전, 우루스 화이트 버전, 타이탄 그린 버전, 그리고 베노사 블루 버전, 여기는 타돌 블루 버전, 게리온 퍼플 버전, 킹조스 오렌지 버전, 엄청나게 많습니다. 슈마 레드 버전, 나백잡 블루 버전, 모스톤 화이트 버전, 옥타 블루 버전, 여기는 샘플 그레이 버전, 타나토스 블랙 버전, 피닉스 블랙 버전, 여기는 안드로베이션 퍼플 버전, 바이올렛 버전, 크랑 화이트 버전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데요. 자, 이렇게 보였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많이 팔고 있으니까요. 여기는 롯데마트입니다. 분당에 있고요. 어, 서현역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봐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